안녕하십니까, 비너스입니다. 습관성 구토로 고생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습관성 구토로 인한 치아 부식은 앞니 뒷면 이야기를 먼저 해야 합니다. 앞면만큼이나 아름다운 이 뒷면을 보세요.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간 충만한 볼륨을 보세요. 이 볼륨은 앞니가 평생 동안 물어뜯도록 역할을 해내게 하면서도 부서지지 않고 유지되도록 하는 기가 막히는 생체 역학적 형태입니다. 그런데 치아 부식이 되면 이 기가 막히는 구조가 사라지는 겁니다. 뒷면의 형태가 사라진 이 앞니를 보세요. 뒷면이 사라진 앞니들은 보기 싫어지는 것 이외에도 더 중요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평생 기능을 담당하기에는 약한 구조가 되어버려서 잘 부스러지게 되는 것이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습관성 구토로 인한 치아 부식은 대개 크라운을 하죠. 크라운을 해야 하면 하는 것이겠지만 가슴 아픈 일은 여러 개의 이가 녹았으니까 크라운도 여러 개를 해야 한다는 건데, 제가 만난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구만리 같은 삶이 남아있는 젊은이라는 것이죠. 그 앞니로 50년 이상 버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 크라운과 같이 치아 삭제가 많은 치료 말고 치아를 아낄 수 있는 어떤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오늘은 치아를 아끼면서 치아 부식을 치료하는 뒷면 라미네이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치과의사들은 상악 육전치의 뒷면이 녹아서 원래 형태가 없어진 것을 보고 치아 부식이라고 진단합니다. 구토할 때 위산에 가장 많이 적셔지는 상악 육전치의 뒷면이 집중적으로 녹습니다. 그리고 구토 후 제대로 헹구지 않으면 위산은 입 안 전체로 퍼져서 앞니뿐만 아니라 아래 앞니, 어금니도 다 녹입니다. 뒷면 라미네이트는 그렇게 녹은 뒷면에 녹은 만큼만 붙이는 라미네이트입니다. 크라운은 녹지 않은 앞면마저 돌려 깎아야 하지만 뒷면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앞면을 그대로 두고 녹은 뒷면에만 만들어 붙이니까 치아 삭제가 거의 없습니다. 뒷면만 라미네이트 하는데 치아 형태가 나올까 걱정할 수도 있는데 디자인을 잘하면 뒷면만 붙여도 치아의 앞면 역시 회복됩니다. 이분을 보세요. 앞면마저 정상적으로 회복되었죠.
환자분들은 크라운 하기 싫죠. 라미네이트로 할 수 있는 방법 늘 검색합니다. 그래서 치아부식 라미네이트로 검색하겠죠. 그렇지만 치아부식 라미네이트로 네이버에 검색하면 주로 나오는 것은 일반적인 앞면 라미네이트입니다. 일반 라미네이트는 크라운 하기 싫은 환자들에게 라미네이트로도 치료가 가능하구나 하는 희망을 줍니다. 그러나 치아 부식은 그렇게 쉬운 라미네이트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 라미네이트는 구토의 흔적을 어서 가리고 싶은 환자의 열망에는 부응하지만 치료의 본질이 치아 부식과 맞지 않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구토로 녹은 쪽은 뒷면인데 일반 라미네이트는 앞면에 붙이는 겁니다. 배가 찢어졌는데 등을 치료하는 것이죠. 일반 라미네이트는 단지 숨기는 것만 해줄 뿐 환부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치료 안 된 채 남겨진 뒷면은 계속 녹을 것입니다. 저 역시 그걸 알면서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했던 일반 라미네이트 보시죠. 치아 부식 환자입니다. 뒷면이 많이 녹았고 앞면도 푸슬푸슬합니다. 이분은 여러 가지 이유로 앞면 라미네이트를 했습니다만 녹은 흔적은 가렸죠. 하지만 녹았던 뒷면은 녹은 채 남아있습니다. 환자가 계속 토하면 뒷면은 계속 녹을 것입니다. 이처럼 앞면 라미네이트는 구토의 흔적을 감출 수 있을지는 몰라도 앞으로의 추가적인 치아 부식에 대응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뒷면 라미네이트는 녹은 뒷면에 직접적으로 작용하고 치아도 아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모든 케이스에 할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만약 뒷면의 법랑질이 다 없어질 정도로 녹았으면 그 앞니는 할 수 없습니다. 치아의 앞면마저 녹아있으면 역시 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땐 저도 크라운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현재 토하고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치과를 가셔서 뒷면 라미네이트를 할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왕이면 이번 치료가 그 악습관과 절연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